그래서 오늘은 지금 1차 방정식 활용 중에 소금물 농도를 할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1차 방정식 활용이 중학교 1학년 때 나오지만 1학년 1학기 때 나오지만 중학교에서 가장 이게 힘들어하는 부분이고 1차 방정식 활용이. 그래서 이 부분에 있는 유형들을 잘 활용해야 2학년 1학기 때 가는 연립 1차 방정식 활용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적당히 하고 넘어갔다가는 나중에 2학년 1학기 때 또 한 번 걸린다는 거 유념해 두시고, 자, 소금물 농도 빨리 시작해 볼게요. 소금물 농도다. 우리가 농도라고 하는 게 뭐예요? 농도. 농도라고 하는 건 전체 뭐 소금물의 양에서 양에 대한 소금의 양의 비율입니다. 그죠? 이게 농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100분의 1로 나타내는 게 100이에요. 그죠? 그래서 소금물의 농도라는 건, 자, 농도라는 건 한국말로 이 뭐예요? 진하기, 진하기. 얼마나 진한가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기준이 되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기준이. 초등학교 때 뭐 배웠어요? 기준양, 비교하는 양 이런 거 배웠죠. 우리가 그래서 진하기 얼마나 진한가, 어디? 전체 소금물 양 중에서 소금이 얼만큼 들어가 있나, 이거를 100분의 1로 나타내는 게 우리 소금물의 농도입니다. 간단하죠? 전체 소금물에서. 예를 들면 아주 쉽게 말할게요. 물, 소금물은 뭐예요? 소금물. 소금물이라는 건 뭐가 들어있어? 여기에는 소금 플러스 물이 들어있는 거죠. 예를 들면 소금물 100g에, 그죠? 예? 소금이 30g 녹아있다. 이렇게 되면 이 소금물의 농도는 얼마 될까요? 그러면 100분의 30 곱하기 100이 돼서 이 소금물의 농도는 30%가 되는 거예요. 너무 쉽죠? 아주 간단하게 하고. 그럼 바로 문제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그죠? 아, 그 다음에 소금물 문제를 풀 때는 딱 두 가지만 비교하면 돼요. 두 가지만 비교할 수 있으면 모든 문제가 다 풀립니다. 그죠? 자, 봐봐. 일단은 식에서 한번 확인해 보면 소금물 농도가 나왔고, 소금물의 양이 나왔고, 소금의 양이 나왔어요. 즉, 이 세 관계, 세 개의 관계를 우리가 확인해 보는 거야. 그죠? 이 중에서 우리 소금물 문제는 뭐만 확인하면 된다? 소금물 문제는 딱 두 가지만 비교할 수 있으면 돼요. 첫 번째, 뭐? 소금 물의 양을 한번 비교해라. 비교해라. 그죠? 비교해라. 두 번째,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는다. 그죠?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는다. 소금의 양은 일정하다. 이 두 가지만 비교했으면 돼요. 소금의 양은 왜 일정해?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나중에 배웁니다. 과학 시간에. 그죠? 이건 나중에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해서 질량은 어디서나 변하지 않는다. 뭐 이런 뜻인데, 뭐 일단은 소금 물에서 뭐 물을 증발시킨다든지 소금 물이 들어있는 두 개의 뭐 그릇을 섞는다든지 뭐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금의 양은 변함이 없다. 이해됐어요? 요거 가지고 이 개념을 가지고 한번 문제로 바로 들어갈게요. 자, 다시 한번. 자, 6% 소금물 450g이 있다. 여기에 몇 g의 물을 증발시키면 9%의 소금물이 되는가? 그죠? 자, 보세요. 6%의 소금물이래요. 소금물 450g이 있어. 그죠? 여기 몇 g의 물을 증발시키면 9%의 소금물이 되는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볼게요. 그러면 100분의 6%의 소금물이 있고 여기에 450g 있어. 다시 생각해 보세요. 자, 450g에 6%가 소금, 6%의 소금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죠? 이게 뭐야? 얘가 소금의 양인 거예요. 소금의 양. 그죠? 소금의 양입니다. 그죠? 450g 중에 6%가 소금이에요 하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100분의 6 곱하기 450을 하면, 자, 소금의 양인데 소금의 양이 변함, 그 다음에 몇 그램의 물을 증발시키죠. 증발시키면 9%의 소금이 되는가 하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요 빨간색으로 할게요. 증발시키면 9% 소금이 되는 거야. 자, 물을 증발됐어. 물이 증발됐죠. 물이 증발됐지만 소금이, 자, 물은 증발됐어요. 하지만 소금의 양은 변함이 없다. 됐죠? 자, 그럼 봐봐. 9% 소금물의 양을 한번 소금의 양을 한번 찾아봅시다. 그러면 100분의 9%죠. 그러면 돼. 전체적인 소금 물의 양은 어떻게 돼? 450에서 얼만큼 증가가 됐다. 이렇게 됐죠. 그죠? 몇 그램의 물을 증발시켰나? 물 증발된 양을 xg을 놓고. 그죠? 그러면 450 마이너스 x가 되겠죠. 이해됐니? 자, 그러면 이 둘의 소금의 양이 어때? 여기도 소금의 양이죠. 소금의 양이죠. 그럼 이 둘의 소금의 양이 어때요? 서로 같다. 그죠? 그래서 이걸 풀어봅시다. 그래서 100분의 6 곱하기 450은 100분의 9 곱하기 450, 글씨가 너무 날아간다. 곱하기 450 마이너스 x를 풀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 x가 몇 그램 나올까요? 150g 이렇게 나옵니다. 됐어요? 이해됐나요? 자, 다시 한번. 6% 소금물 450g에 몇 g의 물을 증발시키면 9% 소금물이 되는가죠. 그죠? 그럼 몇 g의 물을 증발시키는 물의 양 xg을 합니다. 그죠? 자, 일단 그러면 여기선 뭘 비교해? 소금의 양을 비교하는 문제. 소금의 양이 일정하다는 조건으로 푸는 문제죠. 됐어요? 이렇게 풀어보시고 또 한 번 이제 좀 어려운 문제가 있을 겁니다. 자, 10%의 소금물 200g 있습니다. 10% 소금물 200g. 여기에 몇 g의 소금을 더 넣으면 20%의 소금물이 되는가죠. 됐어요? 자, 그럼 봐봐요. 요런 거 문제 풀 때는 자, 비커로 한번 해결합시다. 항상 수업 시간에 뭐 비커로 얘기를 해주는데 뭐 이렇게 하는데, 그죠? 여러분 이제 도식화해서 그림으로 좀 보기 쉽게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예요. 됐어요? 자, 10%의 소금물 몇 그램? 200g 있어요. 그죠? 여기에 몇 그램의 소금을 더 넣습니다. 소금. 그러면 여기에 일단 소금은 10%의 소금물 200g에 소금의 양은 얼마가 되는 거 봅시다. 그러면 100분의 10%가 있죠. 그럼 200g 있다. 그럼 여기 소금이 얼만큼 들어있는 거야? 얘는 20g의 소금의 양이 들어있는 거죠. 됐어요? 여기에 소금을 더 넣었어요. 소금을 더 넣었어. 소금을 더 넣으면 자, 이 플러스 여기에 소금의 양을 xg으로 넣을게요. 그럼 소금의 양이 xg인데, 자, 여기서 소금의 양 xg만 넣었으면 소금만 늘어나나요? 아니죠. 여기에 물 안에다 더 넣었으니까 얘도 xg이 더 늘어나겠죠. 그러면 얘가 몇 퍼센트가 된대, 문제에서? 20%의 소금 물이 되겠죠. 20%의 소금 물이 됐고, 이때 소금 물의 양은 어때? 200에 플러스 x가 되겠죠. 이해되니? 그러면 이 식을 가지고 소금을 유추할 수 있죠. 어때? 100분의 20에 200 플러스 x다. 이렇게 식을 놓을 수 있나요? 그러면 자, 봐봐. 여기 20%의 농도에 이 소금물 200g에 xg을 더 넣었으니까 여기 소금물이 200 플러스 xg이 됐죠. 전체 소금물의 양이. 그러면 200 플러스 xg에 20%의 소금의 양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요 양과 어디 좌변에 있는 이 20 플러스 x가 서로 같아야 되겠죠. 이해됐네? 서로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같다는 문제를 놓고 풀면 됩니다. 그죠? 계산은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고 됐어요? 그래서 20 플러스 x는 100분의 20에 200 플러스 x라는 식을 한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됐나요? 이렇게 요거는 수업 시간에 또 한번 알려드릴게요. 다음 10%의 소금은 이제 이건 뭐냐? 소금으로 섞어요. 섞어. 그죠? 10%의 소금물 400g과 플러스 이렇게 비커로 해줘라 했죠. 이렇게 16%의 소금물을 섞었어. 16%의 소금물을 섞었어요. 근데 봐봐요. 16%의 소금물을 섞었다고 했지 소금물의 양이 모르죠. 소금물의 양을 구하라. 그럼 구하고자 하는 걸 xg으로 합시다. 그럼 얘를 X g으로 놓는다면 됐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몇 퍼센트? 14%의 소금물을 만들었죠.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서 14%의 소금물이 될 거고, 그러면 이때 소금물의 양은 어떻게 돼요? 이게 소금물이죠. 이때 소금물의 양은 어때? 400 플러스 X가 되겠죠. 이해됐네? 자, 그러면 뭘 비교해줘라? 자, 이때 소금물의 양도 우리가 찾았고 농도도 찾았다. 그러면 이제 뭘 찾아야 돼? 소금의 양을 한번 찾아보면 됩니다. 소금의 양이 변함이 있어요, 없어요? 소금의 양 한다고 이거 살짝 지우고 다시 쓸게요. 자, 그럼 소금의 양은 어떻게 돼요? 400 플러스 X면 여기에 100분의 10 곱하기 400이 되고요. 그죠? 지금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 100분의 10% 소금을 400g이에요. 그죠? 400g에다가 플러스 100분의 16x, 이게 소금의 양이 되겠죠. 소금의 양을 더해준다면 이때 얼마 돼? 100분의 14 곱하기 400 플러스 x, 요렇게 식을 세워서 풀어주면 됩니다. 됐나요? 지금 좀 급하게 찍느라고, 그죠? 여러분 요거에 대한 풀이는 여러분에게 맡길게요. 급하게 찍느라고 지금 문제 세 문제 빠르게 풀어봤어요. 그죠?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면 일단 이 문제, 소금물 세 문제를 바탕으로 한번 풀어보시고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은 학원에서 여러분 해드릴게요. 그죠? 소금물 문제는 뭐만 비교하면 된다? 소금의 양, 소금물의 양, 그죠? 두 가지만 비교합니다. 그죠? 자, 소금물의 양은 뭐 소금 플러스 물이죠. 그래서 소금물의 양은 변하더라도 소금의 양은 뭐 두 개를 섞든 뭐 하나를 섞든, 아니, 뭐 그냥 물을 섞든 변하지 않는다. 그죠? 전체적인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는다. 요 개념을 바탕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됐어요? 좀 더 자세한 설명은 수업 시간에 다시 또 해드릴게요. 그죠? 일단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뿅!